삼십 번 지칭 추론 해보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이 한때 기차에 탑승한 적이 있습니다. 필라델피아에서부터. 자, 그리고 여기는 차장이에요. 차장이 뭐 찾아왔습니다. 티켓에 구멍을 뚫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티켓이 사용한 티켓이다 하고 이렇게 찍 하고 구멍 찍는 거죠. 그리고 티켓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아인슈타인이 그의 그 조끼 그 주머니에다가 손을 넣고서 티켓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는 자켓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럼 이거 아인슈타인이 되겠죠. 어, 그랬는데 티켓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번에는 서류 가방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는 티켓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도 그러면 아인슈타인 되겠죠? 그러자 차장이 알아차리고서는 이라는 거죠. 자, 무엇을? 그의 명백한, 뭐 그의 분명한 distress는 곤경이에요. 그의 곤경을 알아차리고서. 그럼 이거는 지금 아인슈타인이 곤란한 상황이잖아요. 아인슈타인이겠죠? 친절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당신 누군지 알고 있어요. 아인슈타인 박사님. 그러니까 티켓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몇 분 후에 그 차장은 다시 turned around, 다시 돌아왔습니다. 끝까지 갔다가 어, 다시 돌아왔대요. 어, 그리고서는 아인슈타인이 to see, 이렇게 뭐뭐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결과 용법이에요. 그리고 뭐뭐 했다라고 하면 돼요. 여기 to부정사의 결과용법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앞에까지 갔다 돌아왔을 때 아인슈타인이 계속해서 찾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지각동사의 오형식. Under his seat, 그의 자리 아래쪽을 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잃어버린 티켓을. 그래서 그는 재빠르게 다시 어, 갔습니다. 어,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그 뭐 백발의 백발의 그 신사 아인슈타인에게 확인시켜주려고. 그래서 아인슈타인 박사님, 제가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누군지 알고 있어요 라고 요번에 이게 차장이 되는 거지. 차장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티켓 찾으실 필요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인슈타인이 천천히 일어나서 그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끊어지죠. 어, 그 conductor에게 어, 나는 어, 네가 이해를 못하는 게 있는데 당신이 이해를 못하는 게 있는데 어, 나도 내가 누군지 알고 있고 내가 모르는 거는 지금 이 티켓이 내가 어디로 가는 건지 몰라서 그 티켓을 찾아서 행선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찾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오 번으로.